오늘 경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가 2세트 경기예요. 이제동 선수와 이경민 선수의 싸움이거든요.
네.
이제동 선수가 무너졌다 하면은 1위의 자존심이 완벽하게 부서지는 겁니다.
네, 나머지 경기 손주흥, 손찬영이 이겨도 어려운 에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왜 그렇게 어렵게 갑니까? 뭐하러 어렵게 갑니까?
쉽게 가야 돼요.
이제동이 있는데 그렇게 어렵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이트 스파키즈 이경민 선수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는 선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참 여러 차원을 넘나드는 차원의 여행자 이경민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검증 안 된 저그전을 또 새로운 차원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나와서 이제동 선수를 격침시키면서 하이트 스파키즈가 두 경기 앞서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렇죠. 3세트와 4세트 경기에는 신상문과 박명수 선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이경민이 이제동만 잡아주면은 경기는 끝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 이경민이 이제동 잡을 수 있을지 경기 속에서 지켜보겠습니다. 2세트 경기 데스티네이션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11시 이경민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시에는 이제동 선수예요.
네, 100승을 눈앞에 지금 두고 있죠.
그렇죠.
예, 오직 개인전으로만 최단 기간 일궈낸 100승이기 때문에 다른 100승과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 예, 그래서 보다 큰 의미를 담고 이제동 선수가 경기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을 텐데, 프로토스전 뭐 데스티네이션에서 3승 1패이긴 합니다만은 개인전 자체가 개인전에서 프로리그 안에서 프로토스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4월 22일 날 진영화 선수에게 패배를 하고 난 이후에 오랜만에 또 프로토스전이거든요.
네.
네.
이경민 선수 저그전에서 승수를 챙기고 있지 못하지만 그 외에 뭐 테란전과 프로토스전에서는 뭐 최근 10장 70% 이상의 승리를 보이고 있어요.
네. 저그전 공식전이 딱 두 경기밖에 없었어요.
네.
이경민 선수가. 분명히 뭐 경기 수가 많아지게 된다라면은 그 이상의 성적을 거둘 수도 있는데 일단은 경기가 두 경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지금 1승 1패하고 있거든요.
네.
예, 이번 프로리그에서 아까 그분이죠.
야, 병나발, 펜나발 다 불고
야,
한 손에 잡고요.
계시네요. 야, 대단하신데요?
네.
가지가지 하시는데요, <laughs> 정말.
<laughs> 예.
예, 농담입니다.
어우, 예.
네, 약간 좀 푸드파이터 같은 느낌이 약간 <laughs>
예.
그렇죠.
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욕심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요. 예,
네.
그럼요.
뭐든. 그렇죠.
네.
네.
입구 쪽 막고 있는데요, 이제동 선수.
예, 뭐 저는 웃자고 한 얘기였고요.
예, 네.
예, 일단 이경민 선수가 예전에 저그전 하는 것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노림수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그 기본적으로 경기 운영을 했을 때 바로 그 기본적인 경기 운영, 그러니까 늘상 하던 대로 했을 때를 파고드는 이런 경기 운영이 참 좋은 이런 상황이라서 이제동 선수도 만약에 이경민 선수의 노림수에 당해서 한낮에 GG를 치지 않는, 예, 이런 상황을 좀 만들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명경기들이 계속 속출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또 다시 한번 경기를 또 보고 싶지.
네, 또, 예. 그리고 뭐 최근에 유병준 해설이 이제 직접 진행을 하시는 대규모, 프로젝트가 하나 준비가 돼 있다고
예, 예. 네네.
그렇습니다. 아주
들었어요.
네.
거대한 프로젝트.
예, 엄청난다고.
그리고 이제 미녀와 함께 진행을 하는 이규리
예. 그렇죠. 예, 기가
그렇죠.
씨와
막히다고 들었거든요.
네.
함께 진행을 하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렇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한낮의 지지죠.
예.
네. 예, MSL 하기 바로 이제 전인데, 예,
네. 네.
3시, 예.
목요일 생방으로 3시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기 뭐 신청곡 다 틀어드립니다.
예.
야,
그렇죠.
네.
뭐 사연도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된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렇죠.
예, 뭐 유병준 해설이 또 이 보이는 라디오와 같은 이 한낮의 지지를, 예, 준비하시기 위해서 또 라디오 프로그램도, 예.
예. 아, 그렇죠. 네. 라디오를 정말 많이 들으셨죠? 차에 CD 플레이어가 없었어요.
안 돼요.
네.
예.
예.
한 2년간 라디오만 들었죠?
차가, 그렇죠.
그렇습니다.
고장이 나서.
CD와 테이프가 안 되기
네.
네.
때문에 라디오만 이제 듣고 살았거든요.
예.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프로게이머, 유명한 프로게이머 있지 않습니까? 인지도 높은 그런 프로게이머.
네.
네.
예, 전화 연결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네, 그 이후에는 또 조지명식이 펼쳐지게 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요청하는 거는 대부분 다 틀어주신다는 얘기가 다!
네, 어떤 영상이라도, 뭐 미공개 영상이라도 다
예.
그럼요.
틀어주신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공개가 된 영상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보고 싶은 뭐 여러 가지 쇼킹한 자료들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또 이제 박상현 캐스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쇼킹한 자료들, 예, 다시 한번 방송으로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예, 좋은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네. 네, 그렇죠. 예. 제가 좀 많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예.
네.
자, 그거는 그거고요. <laughs> 이제, 그다음에 이제 경기를 보자면은
<laughs>
네.
출발 자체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역시 좋죠. 근데 이경민 선수가 이렇게 좋은 출발을 하는 가운데 뭐 예전에 김준영 선수를 이 맵에서 꺾을 때를 한번 회상을 해보면은 뭐 공업이 그러니까 only 그냥 zealot으로만 상대방이 이제 드론 뽑는 타이밍을 공략해서 승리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바로 그런 점을 좀 다듬어가지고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경민 선수는 이제 4차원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만큼 상대방에 대한 연구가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연구를 하고 그 선수에 맞게끔 자신을 변화할 줄 아는 선수다 보니까 승률이 상당히 높은 것 같거든요.
네. 네.
잘 맞춰갑니다.
예.
그렇죠. 센스가 참 있는 선수예요.
네, 감각도 있고 두려움도 없고요.
네.
예, 차원을 넘나들 줄 아는 이런 식의 또 용기를 또 과감하게 가졌기 때문에, 용기와 아이디어를 가졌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의 승률이 쭉쭉 올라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동 선수까지 만약에 이제 아주 곤혹스럽게 만들면서 잡아내게 되면 이경민 선수 진짜 거의 약점 없는 프로토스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기대 받고 있는 또 신인 이경민 선수가 막 이제동 선수까지 꺾어주게 되면은 이제는 거기에 자신감이라는 무기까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렇죠. 뭐 한참 지금 스파키즈의 프로토스가 좀 안 됐다라는 시절이 있었었는데 이경민 선수 그 라인을 어느 정도 책임져 주면서 경기 수는 작지만 이렇게 베테랑다운 이런 모습을 이경민 선수가 보여준다라면은 다른 선수들 역시나 으쌰으쌰 힘을 내면서
네.
네.
기적의 스파키즈 다시 한번 나오면서 강한이 지켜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규리 씨와 진행을 하신다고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이제 또, 요즘은 또, 이렇게 Stargate를 건설을 해서 노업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꾸준하게 이제, corsair를 모아가면서, 또 상대방의 mutalisk에 대한 대응, 이런 것도 확실하게 해내는 이런 프로토스의 아주 발빠른 대응 이런 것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네, 추가 hatchery 늘리고 spire tech까지 올리고 있는데요.
네. 자, 예, 이런 게 참 좋아요.
야, 들어갑니다.
예.
이제동 선수는 뭔가 이제, 남들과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공격을 시도하기 전에 하나 굉장히 강하게 찔러 넣는 게 있습니다.
네.
바로 이런 게 이제 저글링 컨트롤이고요. 예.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저런 컨트롤 하다가 지금 이경민 선수 probe를 지금 놓쳤거든요.
네.
네.
예, speed up이 이제동 선수가 돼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probe가 들어와서 이경민 선수가 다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맞춰가는 거 기가 막힌 선수인데 이경민 선수가 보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동 선수는 좀 알면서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가스통까지 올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예.
살짝 견제를 해줬습니다. 추가 hatchery 쭉쭉 늘리네요. 계속해서 저글링으로 신경 쓰게 해놓고 그 이후에 테크도 타고 hatchery 늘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 이경민 선수는 corsair로 잘 지켜보고 있죠.
예, 꾸준하게 이제 상대방의 hatchery 펴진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 확인하고 그다음에 본진 주변에 있는 이 overlord 하나씩 잡아주면서 귀환을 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 뭐 아무 빈틈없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경민 선수가 말이죠.
네.
그렇죠.
네.
spire 타이밍까지 다 계산을 하면서 오, 예,
야.
야, 네.
overlord까지 딱 잡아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우, 이제동 선수의 저글링들은 뭐 무서워하진 않아요.
네. 공격을 실제로 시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이제 상대방의 입구 쪽에다가 저글링을 널어놓게 되면은 저거를 보기만 하더라도 압박감이 들 수밖에는 없거든요.
그렇죠. 네. 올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예, 눈앞에 보이니까 이경민 선수가 신경을 또 안 쓸 수가 없고요.
네.
네.
야, corsair 지금 잘 모으고 있습니다. 이경민 선수.
3개까지 모았고요. 추가로 계속해서 corsair 찍어주고 있는 이경민 선수예요.
캐논 숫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의 게이트 늘어나는 이런 타이밍도 너무 빨라요.
네. 다크 내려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orsair를 모으기는 모으는데 모아서 넥서스 주변에 대부분 놓거든요. 근데 구석 쪽에다가 놓으면서 이거 한타를 준비했네요.
네.
아래쪽에 지금 Dark Templar랑 같이 내려가거든요. 이거.
그렇죠. 내려가고 있는데요.
3dark 그 다음에 corsair 숨겨놨다가 이쪽에 overlord 잡아내고 드론만 썰겠다라는 거.
네.
아이디어 좋습니다.
확실하게 준비하고
아이디어 굉장히
아,
나왔어요.
좋습니다.
예.
자, overlord 어떡하죠? Overlord, overlord.
Overlord. 자, mutalisk 녹여내고.
mutal이에요, mutal.
네.
이게 hydra가 이제동 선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mutal을 준비했기
어우.
그렇죠.
때문에 한 공백이 생겼거든요.
네. Overlord.
아, overlord가 터지게 되면은, 아,
예. Overlord 잡아내고, overlord를 빨리 잡아내고, Dark Templar는 숨겨놨다가, 상대방의 mutalisk가 바깥쪽으로 나갔을 때 조금 더 썰어버리는 이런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건 좀 아쉽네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렇죠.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었어요.
그 이후에 이경민 선수가 아칸까지 준비가 되면서 다시 한번 또 러쉬를 갈 수 있는 zealot만 확보가 되면요.
네.
네.
예, 그런 식의 이경민 선수의 강력한 공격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예.
그렇죠.
아이고, overlord 뭐 아래쪽에 하나 더 보강되기는 합니다만은, 잡아냈었으면은, 저 Dark Templar가 목숨을 잃기 전에, 드론 한두 개라도 더 썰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일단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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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ydra를 많이, 그러니까 hydra를 아예 안 뽑고 완전히 mutalisk로 전환이 됐던, 그러니까 가장 먼저 mutalisk를 뽑았기 때문에 그 공백이 분명히 있었고, 이경민 선수 상황이 정말, 타이밍이 정말 괜찮았었는데,
네.
네.
아, 꼼꼼한 그런 부분에서 이경민 선수가 약간 아쉬운 모습 보여줬습니다.
예. 어쨌든 상대방을 놀라게 하는데 충분히 성공을 거뒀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병력 종류도 했죠. 대부분 hatchery를 다수 늘리고 뭐 이러면은 히드라 계열의 유닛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Scourge 이제 두 쌍 딱 뽑아주고 난 이후에 mutalisk로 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바로 아칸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은 뭐 한 4아칸, 3아칸 이상쯤 되면은 압박을 한 번 더 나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예, corsair가 하나도 안 다쳤기 때문에 corsair를 계속 모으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강력한 러시를 이경민 선수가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8시가 뚫리지 않았습니다.
가는 거죠.
네.
다시 한번 갑니다. 병력 갖추고 있거든요.
예, 이걸로 달려가면서 상대방을, 이게 corsair가 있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대로 corsair가 안 다쳤기 때문에 이 아칸과 함께 압박을 가면서 추가 확장을 시도해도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만들어졌고요.
네. 아.
sunken colony, 예, 조금이라도 더 늘려주는 판단 좋습니다.
네.
예, 늘려서 아칸을 먼저 터뜨려야 돼요.
그렇죠.
아, 근데 내려오다가 아쉽게 corsair가 두 개 정도 파괴가 됐거든요.
8시 쪽.
이
네.
네.
부분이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돌아가 들어가긴 하는데
네.
예.
질럿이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고, 자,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네.
자, 아칸이 지금 꼈거든요.
예.
네.
무브로 들어와야죠.
몸으로 들어와서 상대방의 mutalisk를 지금 아칸을 찔러서 터졌고요.
그렇죠.
아칸이 지금
아, mutalisk, 예, 이게 지금 심시티가 잘 된 데다가 mutalisk가 아칸에 안 맞고
Corsair가 떨어졌어요.
와.
너무 수비를 잘했네요.
네.
야, 기가 막히게 막아냈습니다.
예. 자, 예.
야, 심시티 있고 그리고 sunken colony 강제 어택을 또 하면서 아칸을 잡아내는 그런 이제동 선수의 침착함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예. 추가 멀티 타이밍이 이렇게 되면 늦어져요. 만약에 이게 강력한 압박으로 작용하면서 유닛도 많이 줄여주고, 드론에게 데미지도 줬다 이러면은 추가 확장하기가 수월한데, 야!
와, 가둬서 또 잡아먹고 있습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야.
예.
야, 끝까지 저걸 놓치지 않고 따라가서 아칸 하나를 잡아주는 그 이제동 선수의 센스. 아, 대단하네요.
예.
네, corsair를 잃었어요, 이경민 선수.
예.
네.
corsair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아칸 좋은 타이밍에 출발을 한 건데, 나오다가 corsair를 좀 잃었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심시티에 의해서 아칸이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아칸 다시 모으고 뭐 high templar 모일 때까지 적에게 아무런 데미지도 지금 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면 히드라를 지금 이제동 선수가 잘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 반드시 두 번째 멀티가 지금 필요한데요.
네.
네.
히드라가 지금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가 오픈된 공간에서 멀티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체제까지 전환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이제는 히드라예요.
네.
네.
templar 없이는 멀티 지금 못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요. 일단은 유닛 조합이 한번 깨졌고, 그리고 그 대규모 압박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앞마당 자원을 바탕으로 유닛 조합을 어느 정도까지 만들어줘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 이제 적에게 시간을 제공하는 거고, 실제로 아칸이 이제 어느 정도 병력의 조합이 돼서 나왔을 시점에는 히드라가 뛸 수 있거든요, 지금.
네. 이제 아칸이 무서운 게 아닙니다, 이제동 선수는요.
예.
네.
네.
와, 자원도 정말 드론이 꽉꽉 붙어있고 히드라는 진짜 뽑히는 대로 나오거든요. 자원 관리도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네.
계속해서 히드라 추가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한번 또 뛰쳐나왔는데 바로 이 타이밍, 예, 뛰쳐나오는 타이밍에
이 상황에서 만약에 templar 하나 점사 나가면!
네. 아, 잡아내네요.
와.
자, 히드라가 더 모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좀 취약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히드라를 최대한 지금 안 보여주면서 왕창 뽑아서 상대방이 두 번째 확장기지를 이제쯤 해볼까라고 생각되는 시점에 확 덮칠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자, 병력 계속해서 모으고 있는 이경민 선수입니다.
네. 더 이상의 templar 잡히게 되면 이경민 선수가 센터 싸움도 두 번째 멀티도 가져갈 수 있는 힘이 완전히 꺾이기 때문에 예, 여기선 이경민 선수 templar 관리 정말 기가 막히게 해줘야 됩니다.
네. 네, 두 가지를 지금 해야 되는데요. Four templar, 그러니까 templar가 4기 정도 모인 타이밍에 상대방의 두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밀면서 유닛을 잡아주면서 자신은 두 번째 확장기지를 가져가야 됩니다.
네.
둘 중에 하나라도 실패를 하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동 선수가 드론을 다 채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
Corsair 한 개씩 한 개씩 떨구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예.
수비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야, 지금 templar 있는 거 위치 봤습니다.
야.
네.
자, 여기서 보고요. 아래쪽으로 zealot 내려갑니다.
Templar, 자, 바로 날아가죠. Mutalisk!
돌아가거든요.
자, corsair 붙여놓고 하나.
아, 하나!
자!
아, 이게 써보지도 못하고 잡혀요.
야.
써보지도
히드라가 준비가
예.
못하고.
되고 있는데 templar가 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templar는 한 4기 정도 준비가 된 상황에서 상대방이 한두 기 정도 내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mana가 꽉 채워진 templar가 2기 정도가 더 있는 상황에서 밀어붙여야 되는데요.
네.
네.
일단 뭐 어쩔 수 없네요. 계속 시간 주면은 저그가 드론은 이미 다 뽑아놨고 hatchery는 다 늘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되게 되면은 진짜 못 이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하는 게 지금 2시, 11시 지역이 저글링을 지금 정찰을 하고 있어요. 멀티 하나하나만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예. 네, 1업이 됐습니다. 다리만 건너오면은 그냥 완벽하게 싸먹겠다라는 거거든요. templar가 만약에 4기 정도 있으면은 그냥 다리 쪽에 진을 치든 말든 psionic storm 기본 4발 장렬시키면서 어느 정도 유닛 줄여주고 멀티할 텐데.
네.
예.
네.
야, lurker까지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거기에다 lurker입니다. 지금 갖고 있는 조합이 zealot 대다수의 지금 아칸이거든요.
네.
네.
럴커예요, 근데.
예.
그렇죠. 드론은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고요.
아, 이거 지금은 유닛 싸움에서 한 방.
Templar!
자, 예.
templar가 뭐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뒤에 한 개.
예, 지금 lurker 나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mutalisk가 충분히 역할 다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시간 끌어줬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templar 다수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 알면은 hydra lurker로 일단은 상대방의 병력을 갉아먹을 가능성이 또 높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는 올라가는 거예요.
자, 밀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대규모 병력이 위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와, 앞마당까지 갇히게 되면요, lurker burrow 되고 이경민 못 나옵니다. 여기서 어떻게든 승부를 봐야 돼요.
그렇죠.
예.
아, templar가 필요한데 templar 숫자가 부족하죠.
두 번째 확장기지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dragoon까지 유닛 조합해서 싸워야 되는데 그 시간에 바로 지금이 최대 위기거든요.
네.
여기서 templar가 안 됩니다.
그렇죠. Templar, templar, templar.
Templar가 하나.
근데 lurker를 볼 수 있는 유닛 자체도 없나요? 지금
와.
그렇죠.
observer가 없습니다.
네.
네, 짜서 싸면서 밀리면 끝이거든요. 앞마당까지 밀립니다.
이제 나왔어요, 옵저버!
이제 나왔고요.
안 돼요. 힘에서 밀렸습니다. 5.5 이제 나왔지만
제재!
GG!
경기 끝났습니다. 역시 이제동이죠. 폭군이에요.
백승했습니다.
네, 무시무시합니다. 전투에서 지는 일이 없어요.
야, 백승도 정말 깔끔하게 했으면 이제동 선수가 분명히 위기는 있었는데 그 위기를 이렇게 슬기롭게 헤쳐 나갑니다. 헤쳐 나갑니다, 이제동 선수가.
예.
네.
야, 그 아칸으로 분명히 이경민 선수가 멀티를 약간 늦추면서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타이밍에 심시티 하면서 아칸이 딱 끼게 만드는, 야, 그런 모습!
야!
야, 이제동 선수 정말 멋졌습니다.
네.
오늘 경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가 2세트 경기예요. 이제동 선수와 이경민 선수의 싸움이거든요.
네.
이제동 선수가 무너졌다 하면은 1회의 자존심이 완벽하게 부서지는 겁니다.
네, 나머지 경기 손주흥, 손찬영이 이겨도 어려운 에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왜 그렇게 어렵게 갑니까? 뭐하러 어렵게 갑니까?
쉽게 가야 돼요.
이제동이 있는데 그렇게 어렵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이트 스파키즈 이경민 선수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는 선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참 여러 차원을 넘나드는 차원의 여행자 이경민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검증 안 된 저그전을 또 새로운 차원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나와서 이제동 선수를 격침시키면서 하이트 스파키즈가 두 경기 앞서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죠.
그렇죠. 3세트와 4세트 경기에는 신상문과 박명수 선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이경민이 이제동만 잡아주면은 경기는 끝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 이경민이 이제동 잡을 수 있을지 경기 속에서 지켜보겠습니다. 2세트 경기 데스티네이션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11시 이경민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시에는 이제동 선수예요.
네, 100승을 눈앞에 지금 두고 있죠.
그렇죠.
예, 오직 개인전으로만 최단 기간 일궈낸 100승이기 때문에 다른 100승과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 예, 그래서 보다 큰 의미를 담고 이제동 선수가 경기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을 텐데, 프로토스전 뭐 데스티네이션에서 3승 1패이긴 합니다만은 개인전 자체가 개인전에서 프로리그 안에서 프로토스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4월 22일 날 진영화 선수에게 패배를 하고 난 이후에 오랜만에 또 프로토스전이거든요.
네.
네.
이경민 선수 저그전에서 승수를 챙기고 있지 못하지만 그 외에 뭐 테란전과 프로토스전에서는 뭐 최근 10장 70% 이상의 승리를 보이고 있어요.
네. 저그전 공식전이 딱 두 경기밖에 없었어요.
네.
이경민 선수가. 분명히 뭐 경기 수가 많아지게 된다라면은 그 이상의 성적을 거둘 수도 있는데 일단은 경기가 두 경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지금 1승 1패하고 있거든요.
네.
예, 이번 프로리그에서 아까 그분이죠.
야, 병나발, 펜나발 다 불고
야,
한 손에 잡고요.
계시네요. 야, 대단하신데요?
네.
가지가지 하시는데요, <laughs> 정말.
<laughs> 예.
여러 가지. 예, 농담입니다.
어우, 예.
네, 약간 좀 푸드파이터 같은 느낌이 약간 <laughs>
예.
그렇죠.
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욕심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요. 예,
네.
그럼요.
뭐든. 그렇죠.
네.
네.
입구 쪽 막고 있는데, 이제동 선수.
예.
이거 그리고 성공 콜로니 강제 어택을 또 하면서 아칸을
예.
네.
잡아내는 그런 이제동 선수의 침착함 정말 대단합니다.
예. 추가 멀티 타이밍이 이렇게 되면 늦어져요. 만약에 이게 강력한 압박으로 작용하면서 유닛도 많이 줄여주고, 드론에게 데미지도 줬다 이러면은 추가 확장하기가 수월한데, 야!
와, 가둬서 또 잡아먹고 있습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야.
예.
야, 끝까지 저걸 놓치지 않고 따라가서 아칸 하나를 잡아주는 그 이제동 선수의 센스. 아, 대단하네요.
예.
네, corsair를 잃었어요, 이경민 선수.
예, corsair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아칸 두 타이밍에 출발을 한 건데, 나오다가 corsair를 좀 잃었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심시티에 의해서 아칸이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네.
네.
아칸 다시 모으고 뭐 high templar 모일 때까지 적에게 아무런 데미지도 지금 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면 히드라를 지금 이제동 선수가 잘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 반드시 두 번째 멀티가 지금 필요한데요.
네.
네.
히드라가 지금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가 오픈된 공간에서 멀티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체제까지 전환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이제는 히드라예요.
네.
네.
Templar 없이는 멀티 지금 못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요. 일단은 유닛 조합이 한번 깨졌고, 그리고 그 대규모 압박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앞마당 자원을 바탕으로 유닛 조합을 어느 정도까지 만들어줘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 이제 적에게 시간을 제공하는 거고, 실제로 아칸이 이제 어느 정도 병력의 조합이 돼서 나왔을 시점에는 히드라가 뛸 수 있거든요, 지금.
네. 이제 아칸이 무서운 게 아닙니다.
예.
이제동 선수는요.
네.
네.
와, 자원도 정말 드론이 꽉꽉 붙어있고 히드라는 진짜 뽑히는 대로 나오거든요. 자원 관리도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네.
계속해서 히드라 추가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한번 또 뛰쳐나왔는데 바로 이 타이밍, 예, 뛰쳐나오는 타이밍에
이 상황에서 만약에 Templar 하나 점사 나가면!
네. 아, 잡아내네요.
와.
자, 히드라가 더 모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좀 취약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히드라를 최대한 지금 안 보여주면서 왕창 뽑아서 상대방이 두 번째 확장기지를 이제쯤 해볼까라고 생각되는 시점에 확 덮칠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자, 병력 계속해서 모으고 있는 이경민 선수입니다.
네. 더 이상의 Templar 잡히게 되면 이경민 선수가 센터 싸움도 두 번째 멀티도 가져갈 수 있는 힘이 완전히 꺾이기 때문에 예, 여기선 이경민 선수 Templar 관리 정말 기가 막히게 해줘야 됩니다.
네. 네, 두 가지를 지금 해야 되는데요. Four templar, 그러니까 templar가 4기 정도 모인 타이밍에 상대방의 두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밀면서 유닛을 잡아주면서 자신은 두 번째 확장기지를 가져가야 됩니다.
네.
둘 중에 하나라도 실패를 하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동 선수가 드론을 다 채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
corsair 한 개씩 한 개씩 떨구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예.
수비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야, 지금 Templar 있는 거 위치 봤습니다.
야.
네.
자, 여기서 보고요. 아래쪽으로 zealot 내려갑니다.
Templar, 자, 바로 날아가죠, Mutalisk!
돌아가거든요.
자, 예, 차원을 넘나들 줄 아는 이런 식의
네.
네.
또 용기를 또 과감하게 가졌기 때문에, 용기와 아이디어를 가졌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의 승률이 쭉쭉 올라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동 선수까지 만약에 이제 아주 곤혹스럽게 만들면서 잡아내게 되면 이경민 선수 진짜 거의 약점 없는 프로토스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기대 받고 있는 또 신인 이경민 선수가 막 이제동 선수까지 꺾어주게 되면은 이제는 거기에 자신감이라는 무기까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렇죠. 뭐 한참 지금 스파키즈의 프로토스가 좀 안 됐다라는 시절이 있었었는데 이경민 선수 그 라인을 어느 정도 책임져 주면서 경기 수는 작지만 이렇게 베테랑다운 이런 모습을 이경민 선수가 보여준다라면은 다른 선수들 역시나 으쌰으쌰 힘을 내면서
네.
네.
기적의 스파키즈 다시 한번 나오면서 강한이 지켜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규리 씨와 진행을 하신다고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이제 또, 요즘은 또, 이렇게 Stargate를 건설을 해서 노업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꾸준하게 이제, corsair를 모아가면서, 또 상대방의 mutalisk에 대한 대응, 이런 것도 확실하게 해내는 이런 프로토스의 아주 발빠른 대응 이런 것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네, 추가 hatchery 늘리고 spire tech까지 올리고 있는데요.
네. 자, 예, 이런 게 참 좋아요.
야, 들어갑니다.
예.
이제동 선수는 뭔가 이제, 남들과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공격을 시도하기 전에 하나 굉장히 강하게 찔러 넣는 게 있습니다.
네.
바로 이런 게 이제 저글링 컨트롤이고요. 예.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저런 컨트롤 하다가 지금 이경민 선수 probe를 지금 놓쳤거든요.
네.
네.
예, speed up이 이제동 선수가 돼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probe가 들어와서 이경민 선수가 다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맞춰가는 거 기가 막힌 선수인데 이경민 선수가 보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동 선수는 좀 알면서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가스통까지 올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예.
살짝 견제를 해줬습니다. 추가 hatchery 쭉쭉 늘리네요. 계속해서 저글링으로 신경 쓰게 해놓고 그 이후에 테크도 타고 hatchery 늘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 이경민 선수는 corsair로 잘 지켜보고 있죠.
예, 꾸준하게 이제 상대방의 hatchery 펴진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 확인하고 그다음에 본진 주변에 있는 이 overlord 하나씩 잡아주면서 귀환을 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 뭐 아무 빈틈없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경민 선수가 말이죠.
네.
그렇죠.
네.
spire 타이밍까지 딱 계산을 하면서 오, 예,
야,
야, 네.
overlord까지 딱 잡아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우, 이제동 선수의 저글링들은 뭐 무서워하진 않아요.
네. 공격을 실제로 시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이제 상대방의 입구 쪽에다가 저글링을 널어놓게 되면은 저거를 보기만 하더라도 압박감이 들 수밖에는 없거든요.
그렇죠. 네. 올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예, 눈앞에 보이니까 이경민 선수가 신경을 또 안 쓸 수가 없고요.
네.
네.
야, corsair 지금 잘 모으고 있습니다. 이경민 선수.
3개까지 모았고요. 추가로 계속해서 corsair 찍어주고 있는 이경민 선수예요.
캐논 숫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의 게이트 늘어나는 이런 타이밍도 너무 빨라요.
네. 다크 내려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orsair를 모으기는 모으는데 모아서 넥서스 주변에 대부분 놓거든요. 근데 구석 쪽에다가 놓으면서 이거 한타를 준비했네요.
네.
아래쪽에 지금 Dark Templar랑 같이 내려가거든요. 이거.
그렇죠. 내려가고 있는데요.
3dark 그 다음에 corsair 숨겨놨다가 이쪽에 overlord 잡아내고 드론만 썰겠다라는 거.
네.
아이디어 좋습니다.
확실하게 준비하고
아이디어 굉장히
아,
나왔어요.
좋습니다.
네.
자, overlord 어떡하죠? Overlord, overlord.
Overlord. 자, mutalisk 녹여내고.
mutal이에요, mutal.
네.
이게 hydra가 이제동 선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mutal을 준비했기
어우.
그렇죠.
때문에 한 공백이 생겼거든요.
네. Overlord.
아, overlord가 터지게 되면은, 아,
예. Overlord 잡아내고, overlord를 빨리 잡아내고, Dark Templar는 숨겨놨다가, 상대방의 mutalisk가 바깥쪽으로 나갔을 때 조금 더 썰어버리는 이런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건 좀 아쉽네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렇죠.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었어요.
그 이후에 이경민 선수가 아칸까지 준비가 되면서 다시 한번 또 러쉬를 갈 수 있는 zealot만 확보가 되면요.
네.
네.
예, 그런 식의 이경민 선수의 강력한 공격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예.
그렇죠.
아이고, overlord 뭐 아래쪽에 하나 더 보강되기는 합니다만은, 잡아냈었으면은, 저 Dark Templar가 목숨을 잃기 전에, 드론 한두 개라도 더 썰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일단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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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ydra를 많이, 그러니까 hydra를 아예 안 뽑고 완전히 mutalisk로 전환이 됐던, 그러니까 가장 먼저 mutalisk를 뽑았기 때문에 그 공백이 분명히 있었고, 이경민 선수 상황이 정말, 타이밍이 정말 괜찮았었는데,
네.
네.
아, 꼼꼼한 그런 부분에서 이경민 선수가 약간 아쉬운 모습 보여줬습니다.
예. 어쨌든 상대방을 놀라게 하는데 충분히 성공을 거뒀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병력 종류도 확인을 했죠. 대부분 hatchery를 다수 늘리고 뭐 이러면은 히드라 계열의 유닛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Scourge 이제 두 쌍 딱 뽑아주고 난 이후에 mutalisk로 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바로 아칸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은 뭐 한 4아칸, 3아칸 이상쯤 되면은 압박을 한 번 더 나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예, corsair가 하나도 안 다쳤기 때문에 corsair를 계속 모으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강력한 러시를 이경민 선수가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8시가 뚫리지 않았습니다.
가는 거죠.
네.
다시 한번 갑니다. 병력 갖추고 있거든요.
예, 이걸로 달려가면서 상대방을, 이게 corsair가 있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대로 corsair가 안 다쳤기 때문에 이 아칸과 함께 압박을 가면서 추가 확장을 시도해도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만들어졌고요.
네. 아.
sunken colony, 예, 조금이라도 더 늘려주는 판단 좋습니다.
네.
예, 늘려서 아칸을 먼저 터뜨려야 돼요.
그렇죠.
아, 근데 내려오다가 아쉽게 corsair가 한 2개 정도 파괴가 됐거든요.
8시 쪽.
이
네.
네.
부분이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들어가긴 하는데.
네.
예.
질럿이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고, 자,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네.
자, 아칸이 지금 꼈거든요.
예.
네.
무브로 들어와야죠.
몸으로 들어와서 상대방의 mutalisk를 지금 아칸을 찔러서 터졌고요.
그렇죠.
아칸이 지금,
아, corsair가 떨어졌어요.
Mutalisk, 예, 이게 지금 심시티가 잘 된 데다가 mutalisk가 아칸에 안 맞고 너무 수비를 잘했네요.
야, 네.
야, 기가 막히게 막아냈습니다.
예. 자, 뭐 저는 웃자고 한
야, 심시.
예,
얘기였고요.
<laughs>
네.
예, 일단 이경민 선수가 예전에 저그전 하는 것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노림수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그 기본적으로 경기 운영을 했을 때 바로 그 기본적인 경기 운영, 그러니까 늘상 하던 대로 했을 때를 파고드는 이런 경기 운영이 참 좋은 이런 상황이라서 이제동 선수도 만약에 이경민 선수의 노림수에 당해서 한낮에 GG를 치지 않는 이런 상황을 좀 만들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명경기들이 계속 송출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또 다시 한번 경기를 또 보고 싶지.
네, 또, 예. 그리고 뭐 최근에 유병준 해설이 이제 직접 진행을 하시는 대규모, 프로젝트가 하나 준비가 돼 있다고
예, 예. 네네.
그렇습니다. 아주
들었어요.
네.
거대한 프로젝트.
예, 엄청난다고.
그리고 이제 미녀와 함께 진행을 하는 이규리
예. 그렇죠. 예, 기가
그렇죠.
씨와
막히다고 들었거든요.
네.
함께 진행을 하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렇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한낮의 지지죠.
예.
네. 예, MSL 하기 바로 이제 전인데, 예,
네. 네.
3시, 예.
목요일 생방으로 3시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기 뭐 신청곡 다 틀어드립니다.
예.
야,
그렇죠.
네.
뭐 사연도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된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렇죠.
예, 뭐 유병준 해설에 또 유병준 해설이 또 이 보이는 라디오와 같은 이 한낮의 지지를 예, 준비하시기 위해서 또 라디오 프로그램도 예.
예. 아, 그렇죠. 네. 라디오를 정말 많이 들으셨죠? 차에 CD 플레이어가 없었어요.
안 돼요.
네.
예.
예.
한 2년간 라디오만 들었죠?
차가, 그렇죠.
그렇습니다.
고장이 나서.
CD와 테이프가 안 되기
네.
네.
때문에 라디오만 이제 듣고 살았거든요.
예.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프로게이머, 유명한 프로게이머 있지 않습니까? 인지도 높은 그런 프로게이머.
네.
네.
예, 전화 연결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네.
네, 그 이후에는 또 조지명식이 펼쳐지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요청하는 거는 대부분 다 틀어주신다는 얘기가
네, 어떤 영상이라도, 뭐 미공개 영상이라도 다
다.
예.
그럼요.
틀어주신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공개가 된 영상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보고 싶은 뭐 여러 가지 쇼킹한 자료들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또 이제 박상현 캐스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쇼킹한 자료들, 예, 다시 한번 방송으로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예, 좋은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네. 네, 그렇죠. 예. 제가 좀 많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예.
네.
자, 그거는 그거고요. <laughs> 이제, 그다음에 이제 경기를 보자면은
<laughs>
네.
출발 자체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역시 좋죠. 근데 이경민 선수가 이렇게 좋은 출발을 하는 가운데 뭐 예전에 김준영 선수를 이 맵에서 꺾을 때를 한번 회상을 해보면은 뭐 공업이 그러니까 only 그냥 zealot으로만 상대방이 이제 드론 뽑는 타이밍을 공략해서 승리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바로 그런 점을 좀 다듬어가지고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경민 선수는 이제 4차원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만큼 상대방에 대한 연구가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연구를 하고 그 선수에 맞게끔 자신을 변화할 줄 아는 선수다 보니까 승률이 상당히 높은 것 같거든요.
네. 네.
잘 맞춰갑니다.
예.
그렇죠. 센스가 참 있는 선수예요.
네, 감각도 있고 두려움도 없고요.